소환. 뻥. 뭐야, 골러스? 야골려스? 자, 제가 에픽 브루투스랑 드디어 루시우스를 얻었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남들 다 있는 거 뽑기 너무 힘들다. 가자, 이겨, 이겨. 어머, 어머, 어머. 브루투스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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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브루투스. 아, 결국엔 죽었어요. 아, 피가 간당간당 딸피더니. 오, 깰 것 같은데? 두 마리 남았어. 빨리, 빨리. 패, 패, 패. 됐다. <laughs> 좋아. 아주 좋아요. 자, 8-27까지 왔어요, 근데. 우와, 힐로 겨우 살고 있네, 브루투스. 죽었다. 루시우스. 힘내. 루시우스가 지금 열일을 하고 있는데, 와, 루시우스 피 하나도 안 달았어? 피가. 아, 뭐야. 뭐야, 순식간에 죽었어. 오, 누미스. 누미스야. 누미스 지금 열일 중. 8-27에서 끝났습니다. 우리 이 꽃할아버지를 진급할까요?
지식과 지혜는
오. 자, 챔피언 아레나. 우리 응원을 하러 갈까요? 응원! 아! <laughs> 저 항상 응원하는 그 상대가 계속 지더라고요. 앵걸의 저주인가요? 자, 다시 한번 제가 이 응원을 할게요. 자, 둘 중에 누구를 응원할까요? 자, 저주의 투표 들어갑니다. 난 첫 번째 이길 것 같아. 느낌이 좋았어. 첫 번째. 오! 첫 번째 91%나 지지율이 높아요. 결과는 우리 전자우편으로 항상 날라옵니다. 오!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드디어 이겼네. 자, 보상 받았습니다. 보상 받았고요. 과연. 아! 초록색. 아, 뭔데. 아. 다시 한 번 더. 제발. 아. 박쥐 소환사 보기도 싫어요. 자, 다시 마지막, 마지막. 마지막, 에픽, 마지막. 아이씨. 지금 꺼버린 거 아니고요. 꺼버릴 뻔. 자, 길드 사냥을 해보겠습니다. 아주 열심히 해주고 있네요. 얘네들이 이제 괜찮은데 한 번에 훅 가요. 이렇게. 한 번에 훅 모가지가 날아갑니다. 이렇게. 조그매 보여도 진짜 데미지가 한 번에 엄청 세기 때문에. 자, 이번에 또 밥 모가지 날아갈 거예요. 자, 오, 날아간다. <laughs> 자, 이번에 또 모가지 또 냉강. 자, 벨린다도 냉강. 자, 이렇게 보상을 받고요. 하루에 두 번씩 가능. 아까 그 첫 번째 죽였던 애는 되게 조그맸잖아요. 이번에 엄청 커요.
좀 좋은 걸 주려나? 보자. 또 한 번에 모가지 댕강 날아갈 거예요. 와, 이 줄줄이 아주 죽고 있어요. 줄줄이 다이 다이. 자, 보사 어디 좋은 거 받았나요? 에픽 하나 받았네요. 보라 색깔 하나.